아멘. 할렐루야. 시간이 얼마나 빨리 지나가는지 벌써 8월의 마지막 주일을 맞이했습니다. 계절은 여름에서 가을로 더 깊어지고 달은 8월에서 9월로 바뀌는 이번 주간에 이 시간 예배를 사모하여 나온 우리 모든 성도님들, 여러분 또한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평강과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함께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는 상징어와 여러 가지 은유적 표현이 많다 보니까 작가가 누구인지 그리고 그 배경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면 쓰여진 의도나 그 안에 담겨있는 깊은 뜻을 갖다가 발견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3편은 누가 썼고 언제 썼는지 정확하게 알 수 있는 시편입니다. 어떻게 알 수 있죠? 바로 그 말씀 위에 보면 표제에 다 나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절 위에 표제에 보면 다른 색깔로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다윗이 그의 아들 압살롬을 피할 때에 지은 시. 사실 우리 성경에는 8절로 번역되어 있지만요, 히브리어 원어 성경에 보면 이 표제어가 아예 첫 번째 절로 딱 들어가서 총 9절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편을 읽을 때 너희들은 그 저자와 그 상황을 기억하면서 읽으라 라고 하고 있는 것이죠. 이 시편의 배경은 사무엘하 13장으로 거슬러 올라갈 수 있습니다. 다윗의 첫 번째 아들 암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그의 이복 누이이면서 또한 압살롬의 친누이였던 다말을 사랑한 나머지 그로 인해서 병에 걸리고 말죠. 그때 이 병문안을 온 한 친구가 있었습니다. 아주 간교한 친구가 있었는데 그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꾀를 내는데 아들이 아프다는 얘기를 듣고 찾아온 그 다윗 왕에게 이렇게 부탁한 거예요. 다말로 꼭 병문안 좀 오게 해달라고 그렇게 부탁합니다. 결국 아버지의 말씀 따라 이 다말은 이 과자를 구워서 암논에게 갑니다. 그런데 그 암논이 그때 그녀를 겁탈하고 그것을 끝내는 것이 아니라 그녀를 내쫓아버려요. 버려버리는 거죠. 이 소식을 들은 친누나의 이런 고통의 소식을 들은 압살롬이 어떻겠어요? 분이 났겠죠. 하지만 일단 그 누이, 그 다말을 안심시켜야 되겠다는 생각에 자기 집으로 데리고 옵니다. 그리고 때를 기다려요. 그로부터 2년 후 압살롬이 이 양털 깎는 행사를 딱 준비해놓고 다윗 왕의 모든 아들들을 다 초청합니다. 그 자리에 암논도 함께하죠. 그 순간에 압살롬이 그 종을 시켜서 암논을 죽입니다. 그리고 그는 그의 외가댁인 그술로 도망가 버려요. 그리고 그곳에서 3년을 보내게 되죠. 여러분, 다윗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죽은 아들에 대한 생각도 그렇지만 그 자리에서 도망가 버린 그 압살롬에 대한 생각도 또한 그에 대한 사모함도 있었겠죠. 이 마음을 알았던 요압이 그 압살롬을 다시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옵니다. 하지만 다윗은 2년 동안 그를 만나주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우여곡절 끝에 어떻게 다시 만납니다. 하지만 이 압살롬의 마음에는 이미 그 아버지 다윗을 배반하겠다는 싹이 이미 싹트고 있었어요. 사무엘하 15장 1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후에 압살롬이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말을 준비하고 호위병 50명을 그 앞에 세우니라. 누구를 위해서 이 모든 군사력을 세웁니까? 자기를 위해서요. 한마디로 군사력을 지금 키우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 군사력만 있다고 되나요? 민심을 잡아야 되잖아요. 우리가 이 전에 룻기의 말씀을 보면서 보았지만 모든 여론과 그리고 일반 백성들의 생활, 그리고 심지어 모든 재판이 이루어지는 곳이 있었는데 그곳이 바로 성문 앞이었습니다. 이 룻기에 보면 보아스도 그곳에서 모든 재판을 통해서 이 기업 물을 자의 의무를 감당하잖아요. 압살롬이 지금 그곳에 서서 사람들의 이야기를 다 들어줍니다. 그리고 정의와 공의로 재판하는 것처럼 그 정의와 공의를 베푸는 것처럼 하면서 사람들의 마음을 다 훔쳐버려요. 한마디로 민심까지도 다 사로잡은 거죠. 여러분, 국민들, 특별히 믿음의 사람들은 분별의 영을 가지고 깨어서 기도해야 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마찬가지예요. 무엇 준다고 자기 이야기를 들어준다고 다 좋은 것이 아닙니다. 그것을 철저하게 이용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깨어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제 압살롬은 헤브론으로 갑니다. 그 아버지 다윗이 시작했던 그곳으로요. 그리고 그곳에 가서 스스로 왕이 되고 그 다윗 왕의 그 모사였던 아히도벨을 비롯한 많은 백성들이 이제부터 압살롬을 따르기 시작해요. 이 소식이 다윗에게 들려지죠. 그 소식을 들은 다윗이 사무엘하 15장 13절 14절에서 이렇게 말해요. 전령이 다윗에게 와서 말하되 이스라엘의 인심이 다 압살롬에게로 돌아갔나이다 한지라. 다윗이 예루살렘에 함께 있는 그의 모든 신하들에게 이르되 일어나 도망가자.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 중에 한 사람도 압살롬에게서 피하지 못하리라. 다윗은 결국 이 예루살렘 성을 버리고 도망가기로 결심합니다. 그 상황 가운데 쓰여진 시가 바로 시편 3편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이 다윗의 시, 이 다윗은 이 압살롬의 그 아들의 반역보다 다윗의 마음을 더 아프게 했던 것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이 모든 것이 다 자신의 죄의 결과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 시편의 배경을 볼 때 처음 시작했던 말씀이 사무엘하 13장이었습니다. 근데 그 사무엘하 13장 1절 그 시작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어요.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그 후에 이 일이 있었던 거죠. 이 암논의 죽음과 압살롬의 배반, 이 모든 것이 그 일 이후에 있었어요. 그러면 그 전에 있었던 일이 뭘까요? 그것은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한 사건이에요. 밧세바를 범하고 우리아를 죽인 그 사건. 그 사건에 대해서 나단 선지자가 다윗에게 찾아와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무엘하 12장 10절 11절에 보면 이제 내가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내 아내로 삼았은즉 칼이 네 집에 영원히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고, 여호와께서 또 이같이 이르시기를 보라, 내가 너와 네 집에 재앙을 일으키고 내가 네 눈앞에서 네 아내를 빼앗아 네 이웃들에게 주리니 그 사람들이 네 아내들과 더불어 백주에 동침하리라. 여러분, 이 말씀대로 모든 것이 다 이루어져요. 자식들은 서로 싸우고 서로 죽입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을 점령했던, 장악했던 이 압살롬은 옥상에다 텐트를 쳐놓고 다윗의 후궁들과 동침하는 일을 벌여요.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이루어진 거죠. 이러한 상황, 육체적으로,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고통 가운데 쓰여진 시가 바로 시편 3편인 거예요. 그런데 이 다윗은 이 모든 상황 가운데 이 모든 것이 인과응보의 결과다라고 생각해서 자포자기하고 있지 않아요. 성도 여러분, 죄에 대해서 분명 당연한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그 하나님의 모든 역사하심 앞에 겸손해야 합니다. 하지만 거기서 멈춰서는 안 돼요. 그 죄의 권세를 물리치시고 정결하게 하신 하나님을 찾아야 됩니다. 시편 51편에 보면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죠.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으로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은 죄악된 세상 가운데 살고 있는 우리에게 나에게 와라. 나를 찾으라. 내 죄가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게 될 거야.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해 주세요.
죄의 권세에 눌려서 사단의 정죄 앞에 움츠리는 것이 정직 그리고 겸손이 아니에요. 그것은 또한 교만일지도 몰라요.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 우리는 다시 하나님께 나아가야 돼요. 다시 하나님을 찾아야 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러한 상황 가운데 있던 다윗, 그가 어떻게 고백했는지 우리 말씀을 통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1절, 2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절, 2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1절, 2절은 지금 다윗의 상황을 말하고 있습니다. 많은 백성들이 다윗에게서 다 돌아섰습니다. 또한 수많은 사람들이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보다 더 힘든 일은 2절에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는 말을 듣는 것이죠. 실제로 이 다윗이 도망하는 중에 사무엘하 16장에 보면 시므이라는 사람이 다윗과 다윗 일행을 향해서 막 돌을 던지면서 저주를 퍼붓습니다. 이렇게 말해요. 사악한 자여 가거라 가거라. 모든 피가 너에게 돌려져서 하나님이 아들에게 나라를 넘기셨다. 이렇게 지금 다윗과 그의 일행을 향해서 저주를 퍼붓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다윗의 생애를 한번 돌아보시죠. 그는 평생 하나님 의지하고 살았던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살았던 사람이죠. 골리앗 앞에 섰을 때 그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이름으로 네게 가노라. 이렇게 담대하게 하나님의 이름을 소리쳤던 사람이 다윗이에요. 다윗은 모든 순간마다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살았어요. 그래서 사무엘하 2장에 보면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구절이기도 하는데 하나님께 기도하죠. 하나님, 올라갈까요? 그래, 올라가라. 어디로 갈까요? 헤브론으로 가라. 묻고 대답하고 묻고 대답하고 하나님과의 깊은 대화 속에 살아갔던 것이 바로 다윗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지금 다윗은 뭐라고 고백합니까? 하나님, 사람들이요, 제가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고 하네요. 하나님, 사람들이요, 제 인생 안에 하나님이 없다라고 하네요. 하나님, 사람들이요, 저의 모습 속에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다라고 얘기해요. 지금 다윗은 그 가슴 아픈 상황을 갖다가 하나님께 다 토해내고 아뢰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고백은요, 자기 현실에 대한 그 모든 것을 아뢰는 고백일 뿐만 아니라 한편으로는 자신의 죄에 대한 고백이에요. 오늘 다윗이 말했던 그 1절, 2절에 보면 가장 많이 반복해서 말하는 단어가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많다라는 단어예요. 어찌 그리 많은지요. 나를 치는 자가 많습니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많대요. 많대요. 뭐가 많다는 거죠? 지금 다윗은 자신의 죄가 많다는 거예요. 자신의 죄가 많다고 고백하는 거죠. 한마디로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은 것처럼 보일 만큼 저는 죄인입니다. 지금 회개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성도 여러분, 다윗의 고백은 이것으로 끝나지 않아요. 하나님, 제가 죄인인 건 맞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것을 회복시키실 하나님 바라보며 지금 주님께 나아갑니다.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믿음의 사람인 거죠. 이 모습이 믿음의 사람인 겁니다. 대적마귀는요, 성도가 고난받고 정죄함 가운데 직면하게 되면 많은 사람들을 동원해서 먼저 절망감을 줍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에 대한 불신을 마음속에 심어요. 그로 인해서 어떻게 되냐? 신앙의 길에서 이탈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사단의 책략이죠. 하지만 믿음의 사람들은 어때요? 고난이 오면 올수록, 정죄의 바람이 불면 불수록 더욱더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거예요. 더욱더 하나님 품 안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다윗은 이후 3절에서부터 6절에 자신의 신앙을 더 진실하게, 더 깊게 하나님께 신앙의 고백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한번 3절 봅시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다윗은 지금 하나님을 방패요 영광이며 또한 머리를 드시는 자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기서 방패는 작은 손방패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 몸 전체를 가릴 수 있는 그런 크기의 방패를 말합니다. 그것도 사방을 말이죠, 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완전한 보호자가 되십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두 번째로 다윗은 지금 하나님은 영광이십니다 라고 고백하죠. 지금 다윗 그는 그 왕좌에서 내려와서 예루살렘을 떠나가고 있습니다. 도망가고 있어요. 그런 치욕적인 상황에도 불구하고 지금 다윗이 고백하기를 온전한 영광은 사람에게 있는 것이, 군사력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고 하나님으로부터 나옵니다. 지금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 다윗은 하나님은 머리를 드시는 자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는데, 이 고백은 모든 것을 회복시키시는 분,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사무엘하 15장 30절에 보면 다윗이 도망갈 때, 이 순간에 도망갈 때의 모습을 아주 상세하게 기록해 놨습니다. 그 말씀에 보니까 그의 머리를 그가 가리고 맨발로 울며 가고 그와 함께 가는 모든 백성도 각각 자기 머리를 가리고 울며 올라가니라. 지금 이 순간 이 상상이 되십니까? 머리를 가리고 울면서 올라가고 있는 그 순간, 그 상황 속에서 다윗은 기대하고 있던 거죠. 그 절망과 고통의 순간, 내 머리가 숙여진 이 순간에도 다시 올리실 그 하나님을 기대하고 있었던 겁니다. 성도 여러분, 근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방패가 되세요. 하나님은 영광이세요. 하나님 머리를 드시는 자세요. 이것은 변치 않는 사실이죠. 근데 그 하나님이 누구의 하나님이냐는 거예요. 맞습니다. 다윗은 지금 고백하죠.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입니다. 나의 하나님입니다. 이 나의 하나님입니다라는 고백은 바로 믿음의 고백이에요. 다윗의 믿음의 고백인 겁니다. 성도 여러분, 우린 모두 죄인이에요. 로마서 3장에 보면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어서 말씀하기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가 되었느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속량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가 됐대요. 그렇다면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속량을 어떻게 받을까요? 어떻게 그 속량을 얻을 수 있을까요? 그것은 그 로마서 바로 앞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인이 차별이 없느니라. 할렐루야. 믿음으로예요. 믿음으로죠. 다윗은 하나님을 나의 방패요, 나의 영광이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라고 고백하는 것. 지금 이렇게 고백하는 것은 내가 지금 비록 내 죄로 인해서 고통의 걸음을 걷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반드시 나를 회복시키셔서 그 원수의 대적으로부터 나를 지켜주시고 죄의 정죄 아래 머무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다시 그의 영광 속으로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세워주실 것이다. 믿고 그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겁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안에 있는 그 인도하심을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로마서 8장 1절 2절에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할렐루야. 믿음으로 예수 안에 있는 자가 된 것이죠. 인도네시아 보르네오 섬에서 선교하는 그 선교사님의 이야기입니다. 이 선교사님이 정글에 사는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긴 보트를 타고 이 강을 거슬러 올라갈 때가 있답니다. 그런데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 이 강 기슭에 악어들이 이렇게 우르르 몰려 있대요. 그러면 사람들이 신기해서 이 배 안에 있는 사람들이 다 핸드폰을 들고 사진을 막 찍는답니다. 어느 때는 아예 배를 딱 멈춰놓고 그 악어를 배경으로 이렇게 셀카를 찍곤 한대요. 그런데 여러분, 만약에 사람들이 배 밖에서 악어를 만난다면 어떨까요? 사람들이 배 안에서 있기 때문에 배 밖에 있는 악어를 만나도 여유롭게 볼 수 있는 거죠. 하지만 배 밖에서 악어를 만난다면 그것은 큰일을 당하는 일이, 그것은 분명한 사실일 겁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거대한 이빨을 드러내면서 우리에게 다가오는 그런 어둠의 권세의 위협과 이 사단의 정죄 앞에서도 그 죄의 역사 앞에서도 우리가 담대하게 설 수 있는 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있기 때문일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그 고통의 그 물줄기를 거슬러 올라갈 줄 믿습니다. 찬송가 370장에 보면 이렇게 찬양하죠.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갈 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다윗은 비록 지금 이 고통의 길을 걷고 있지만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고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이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되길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다윗의 고백은 하나님과 자신이 기도로 연결되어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그 말씀이 4절입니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사실 이 다윗은 고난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 간구함으로써 그 모든 위기를 다 극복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오늘 시편에 보니까 그 응답이 어디로부터 온다라고 합니까? 성산으로부터 온대요. 성산이 어디예요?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시온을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고백은 이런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예루살렘을 떠나서 도망가고 있는 자신이지만 반드시 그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실 것이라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그런데 이 고백 안에는 또 다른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그 고백은 뭐냐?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시기 위해서 그 골고다 언덕에 세워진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십자가를 바라볼 때 우리의 기도의 응답이 그곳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결국 이겁니다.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 바라보는 것. 그분을 붙잡고 그분에게 기도할 때 기도의 응답은 그를 통해서 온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신 거예요. 두 번째, 아니 마지막입니다. 세 번째네요. 마지막 세 번째 신앙 고백은 참된 평안은 오직 하나님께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그 말씀이 5절에서부터 6절이에요. 내가 누워 자고 깨어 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다윗이 그 일촉즉발의 그 위기 속에서도 지금 평안히 자고 두려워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합니다. 왜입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인도하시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어느 통계에 보니까 현대인들의 4분의 1이 불면증을 앓는다라고 얘기해요. 그 이유는 불안, 초조, 공포, 여러 가지 어려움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불안하고 초조하고 공포가 내 마음에 딱 자리 잡으면 우리는 밤새 잠을 자지 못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내 안에 계시고 그분이 나를 붙잡으시고 나 또한 그를 의지하면 주님의 평안이 우리 마음에 덮여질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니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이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다윗은 이렇게 이 신앙 고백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그는 마지막에 이 모든 고백을 담아 하나님께 기도드리는데 그 기도가 7절 8절이에요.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다윗의 결론적 고백은 이겁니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습니다. 탄식의 노래로 시작했던 다윗의 노래는 구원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신앙 고백을 했고, 그리고 거기서 우러나오는 축복의 간구로 모든 시편을 마무리합니다. 여러분, 이런 측면에서 다윗의 이 시 그리고 그의 마음은 절망의 골짜기에서 오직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그의 모습이 이 시편에서 그대로 다 드러나고 있는 것이죠. 시편 23편 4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성도 여러분, 고난, 고통 하면 성경의 인물 중에 누가 떠오르십니까? 네, 맞습니다. 욥입니다. 욥을 들어서 성경은 온전한 사람, 정직한 사람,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악을 떠난 사람이라 라는 이야기를 들었던 것이 바로 욥입니다. 하지만 그는 사단의 시험으로 말미암아 재물을 잃고 자녀도 죽고 또한 건강도 잃게 됩니다. 거기에 친구들은 찾아와서 그를 정죄하고 아내는, 가장 가까운 그 아내는 하나님께 저주하고 죽어라 이런 말을 해요. 여러분, 고통도 이런 고통이 없습니다. 욥기가 총 42장으로 되어 있는데 그 고통의 순간이 언제까지 가냐면 42장 바로 앞장인 41장까지 계속돼요. 그런데 우리는 이 말씀을 읽으면 한편으로는 좀 마음이 무겁기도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마음의 평안이 있어요. 왜일까요? 그것은 그 끝을 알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서 다 회복시켜 주실 그 끝을 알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에게 찾아오는 고통, 그 아픔도 시간이 지나서 후에 돌아보면 그 순간이 감사가 되고 그 순간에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 그건 바로 끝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지금 다윗, 이 시편을 쓰고 있는 다윗은 모든 것이 다 회복되고 나서 예루살렘 궁전에 돌아와서 돌아봤을 때, 그 순간을 돌아봤을 때 지금 이 시편을 쓴 것이 아니에요. 압살롬을 피하는 그 순간에 쓴 시입니다. 그러니까 고통의 한가운데서 쓴 시인 거죠. 모든 것이 지나간 후에 돌아보면 감사할 수도 있고 찬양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고통의 중간에 있을 때, 그 한가운데 있을 때는 그렇게 하지 못해요.
하지만 다윗은요, 그 고통 속에서도 믿음으로 하나님을 돌아본 겁니다. 하나님을 바라본 거예요. 심지어 세상 사람들이 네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없어 라고 이야기해도 그는 끝까지 나는 하나님 붙잡을 거야. 하나님만 바라볼 거야. 오직 주님만 바라볼 거야. 예수 십자가만 붙잡을 거야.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단은 끊임없이 우리를 정죄합니다. 우리 죄에 대해서 끊임없이 생각나게 하고 그걸로 인해서 좌절시켜서 우리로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고 더 깊은 죄에 빠지게 해요. 그러나 주님은 그 순간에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하세요. 나에게 오라고요. 나에게 돌아오라고 말씀하세요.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말씀하십니다. 이제 우리의 시선은 어디에 돌게 될까요? 나의 방패시며 나의 영광이시며 나의 머리를 드시는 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만 바라봐야 될 줄 믿습니다. 한 주간도 분명히 인생을 살다 보면 어려운 일 당하실 겁니다. 어려운 일을 겪으실지도 몰라요. 그러나 그 상황 속에서도 나를 바라보시고 지금도 나를 초청하고 계신 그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의 경주를 힘있게 하시는 우리 성도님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랬을 때 주님이 여러분의 인생을 회복시키실 겁니다. 그랬을 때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평안을 더하실 거예요. 그랬을 때 성령님께서 여러분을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주님의 말씀 앞에 서니 우리의 죄악된 모습이 더 극명하게 보여집니다. 그러나 죄인된 우리를 안으시고 그 십자가의 보혈로 정결하게 하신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오직 주님 바라봅니다. 나의 방패 되시고 나의 영광 되시며 나의 모든 인생을 회복시키시기 위해서 내 머리를 드실 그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오직 어려운 상황이 있었더라도 오직 주님 바라보며 믿음의 경주를 하게 하여 주시고 그 인생의 걸음 속에 하나님의 평강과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함께하도록 주님 저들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성령님, 이번 한 주간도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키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